단 한 사람의 눈빛만으로 공기의 온도가 바뀌고 한 장면의 숨결로 온 세상이 멈춰버릴 수 있을까? 그 질문의 답은 바로 이준호입니다. 그는 단지 잘생긴 배우가 아닙니다. 그는 화면 속 세계를 살아 숨쉬게 만드는 사람. 그리고 현실에서도 진심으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배우입니다. 드라마 태풍의 신사 속에서 그는 냉철한 씨이오로 등장하지만 카메라가 꺼지는 순간 그는 그 어떤 배우보다도 따뜻하고 진심 어린 사람으로 변합니다. 촬영 현장의 모든 스태프가 말합니다. 준호 씨가 등장하면 공기가 달라진다. 그 말은 과장이 아닙니다. 최근 티비엔 드라마 공식 유튜브에 공개된 비하인드 영상 잘생긴 남자에게 약한 사람, 태풍의 신사오에서 육 화 명대사 코멘터리가 그 증거입니다. 이준호와 김민아가 나란히 앉아 방송을 함께 보며 서로의 장면을 되짚고 웃고 때로는 진지하게 대화를 나누는 모습, 그 사이사이에 흘러나오는 웃음, 눈빛, 짧은 숨결 하나까지도 모두 진심이었습니다. 팬들은 댓글로 이렇게 쏟아냈습니다. 이건 드라마가 아니라 현실 연애다. 이준호의 눈빛은 사랑 그 자체다. 프로페셔널함의 인간미까지 진짜 완벽하다. 그 반응 속에는 단순한 팬심이 아닌 그의 진정성에 대한 감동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따뜻한 미소 뒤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노력과 헌신이 숨어 있습니다. 한 장면을 위해 그는 수십 번을 뛰고 한 컷의 감정을 완성하기 위해 하루 종일 리허설을 반복합니다. 그리고 위험한 장면조차 대역 없이 직접 소화합니다. 한 촬영 날, 유리 파편이 흩날리고 불꽃이 치솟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스턴트맨이 대신할 수도 있었지만 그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제가 직접 하겠습니다. 감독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말렸지만 이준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앞으로 나섰습니다. 그의 말은 단순했습니다. 이 장면은 제 감정으로 끝내야 해요. 유리 조각이 눈앞을 스치고 화염이 번지는 순간에도 그의 표정에는 단 한 점의 두려움도 없었습니다. 그의 시선은 오직 캐릭터와 스토리만을 향해 있었죠. 컷이 떨어지자 현장은 숨을 죽였고 이내 우레와 같은 박수가 터졌습니다. 감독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건 완벽합니다. 단 한 컷도 다시 찍을 필요 없어요. 그렇게 탄생한 장면은 팬들 사이에서 이준호의 불꽃 신, 신이라 불리며 전설이 되었습니다. 그는 몸으로 연기하는 배우, 감정으로 예술을 완성하는 사람입니다. 춤으로 단련된 그의 몸은 단순한 도구가 아닌 감정의 언어였고 움직임 하나에도 스토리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의 한 걸음, 한숨, 한 눈빛이 장면을 살아 움직이게 만들었죠. 김민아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건 거의 준호 오빠의 원맨쇼네요. 장난스럽게 들렸지만 그녀의 눈빛에는 진심 어린 존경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는 덧붙였습니다. 이준호 선배님은 정말 몸을 잘 써요. 넘어지는 장면 하나에도 감정이 살아있고 그게 너무 자연스러워요. 촬영을 지켜보던 스태프들 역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집중력, 그의 움직임, 그리고 그의 눈빛. 그 모든 것이 하나의 예술처럼 보였죠. 이준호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물어요. 스턴트맨 썼죠? 그런데 대부분 직접 찍어요. 아마 구십칠 퍼센트는 제가 했던 것 같아요. 그 말 속에는 자부심보다 더 깊은 책임감이 있었습니다. 배우라면 자신의 감정은 스스로 표현해야 한다. 그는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연기는 단순히 역할을 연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감정을 몸으로 그려내고 스토리를 심장으로 전달합니다. 촬영이 끝난 뒤 그는 스태프 한 명 한 명에게 다가가 고생 많으셨어요 라며 따뜻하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 손짓, 그 미소 하나에도 진심이 묻어났습니다. 그의 이런 태도 때문에 스태프들은 이준호와 함께한 현장은 늘 행복했다 고 말합니다. 그의 진심이 사람을 움직이고 그의 열정이 현장을 하나로 묶어줍니다. 이준호가 등장하는 순간 화면은 살아납니다. 그의 움직임 하나에 조명은 더 따뜻해지고 공기는 더 섬세해집니다. 그의 존재만으로 장면이 완성되는 것이죠. 그래서 팬들은 말합니다. 태풍의 신사는 이준호 그 자체였다. 그날의 비하인드 영상은 단순한 메이킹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배우의 철학과 영혼이 담긴 이준호의 진짜 이야기였습니다. 그는 완벽을 추구하지만 인위적이지 않습니다. 위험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감정 하나에도 혼을 불어넣습니다. 그의 연기는 단순한 대사가 아니라 몸과 영혼이 함께 춤추는 예술입니다. 그가 화면에 등장하는 순간 시청자는 숨을 멈추고 심장은 두 배로 뛰기 시작합니다. 그의 눈빛이 닿는 순간 드라마는 현실이 됩니다. 태풍의 신사가 끝난 뒤에도 사람들은 말할 겁니다. 그건 드라마가 아니라 이준호라는 남자가 만들어낸 현실의 감동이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야말로 저희가 계속해서 이준호처럼 빛나는 스타들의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진심으로 담은 이야기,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일 따뜻한 순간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